이 말 한마디가 아이 마음을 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난 영상에서 말 한마디로 자식과 멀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렸었죠. 오늘은 반대로 부모가 자식에게 꼭 해줘야 할 말 세 가지를 나눠보려 합니다. 첫째, 요즘 많이 힘들지? 입니다. 단순한 공감의 말 조언보다 먼저 감정에 공감해주는 말이며, 자식이 자신의 이야기를 스스로 먼저 하도록 문을 열어주는 표현입니다. 조언보다 먼저 감정을 꺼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예를 들면 너 그럴 줄 알았다 라는 말보다 요즘 많이 힘들지, 이런 말들 말입니다. 두 번째는 항상 네 편이야입니다. 자식은 부모에게 인정받고 싶어 하는데요. 먼저 판단하지 않고 존재 자체를 응원해주는 말로 위로와 안정, 신뢰를 주는 말입니다. 판단 없이 지지해주세요. 그게 사랑입니다. 예를 들면 왜 너 그렇게밖에 못했니? 보다 너의 선택을 난 믿고 응원한다. 이런 말들 말입니다. 세 번째는 필요할 땐 말해입니다. 자식이 부모에게 쉽게 기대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적극적인 간섭이 아니라 열린 도움의 메시지처럼 자식에게 안전한 마음의 창구가 되어주는 표현입니다. 이로써 기다려주는 마음이 말로 전해집니다. 예를 들면 자식에게 넌 도움 필요하면 왜 말 안 하니? 보다는 아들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줘, 이런 말을요. 말은 마음을 전달하는 가장 따뜻한 수단입니다. 자식의 마음은 잔소리보다 공감과 판단 또 믿음에 반응하기 마련입니다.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다소 어려울 수 있으나 부모가 먼저 변하면 자식의 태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말은 칼이 아니라 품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나눠주세요. 다음 시간에는 자식이 멀어지는 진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